그러면 수비에 구멍이 생기잖아.
자, 내가 약간 수비 내려올게. 이렇게. 약간. 아, 혼자 다.
분위기 달라졌어.
공격해야지.
공격. 아이고.
늦었어, 늦었어, 승남이.
그러네.
아, 좋아.
어, 되나, 되나?
다이렉트. 어, 위험해, 위험해.
기다려, 기다려, 승남이 거.
좋아. 괜찮아.
오른발 놓고 하지.
아, 그냥 버려줘.
오.
기다려도 돼요.
아!
야,
서브할 때는 약간 좋아.
내가 할게.
바람에
뒤에 가지 않아도 돼. 그래, 이런 거 좋아.
아니야.
아닌가?
바람 불어서 안 돼.
아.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아, 그걸 찾네.
아, 좀 뭔가?
아니야. 그렇지. 와, 그걸 살려.
아이고, 안 났다.
안 땄어.
하나, 둘. 자, 한 명 더 오고.
어.
좋아. 좋다.
헤딩.
낮게.
기다려, 기다려.
기다리지 마, 승남아.
어!
오!
와, 기가 막히다.
인 같은데?
기가 막혀.
실수하면 내가 언제든지 사표내.
바로 줘.
좋다. 왔어, 일로.
괜찮아. 위치로, 위치로.
약해 줘. 승남이가 이제 저기 체력 저렇게 소진해야 돼.
거기서 다이렉트야?
좋아, 이렇게 이 정도 놔둔 거.
우리가 오!
오,
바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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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운드. 어이.
그냥 헤딩, 예. 아이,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기가 막히지.
파울.
아, 맞다.
살짝.
자, 괜찮아. 다음 기회, 다음 기회. 위치로.
오버, 오버, 승남이.
그렇지.
파울. 아, 승환이는 바운드부터 못 친다.
왔어.
아이. 야,
공격. 오케이. 좋아, 잘했어.
좋아, 이렇게.
때려, 때려, 때려.
할 데가 없네, 할 데가.
좀 멀리 줘.
그렇지.
아, 좋아.
아! 어? 오른발. 오른발.
어이.
그래, 너한테 맡길게, 모든 걸. 기다려도 되고.
위치로, 위치로.
기다려, 기다려.
찬스. 찬스.
달려.
땡.
오케이.
아유, 죄송합니다.
바람 때문에 그래. 충분히 달릴 그 자리, 그 자리.
6, 4.
몇 대 몇이야?
6대 4.
별 데가 없다, 싱남이.
자, 좋아, 좋아. 이제 좋아.
아이고, 씨.
두 번.
오, 말고, 니꺼, 니꺼.
오, 웬일.
세 번.
나이스.
와,
형님 나이스 됐어. 이번에 순간적으로 가운데로 온 거 알아? 남의 가운데로.
바람이 간다.
바로, 바로, 바로.
반대.
나이스.
와, 이게 잘하냐?
오, 야, 이거 쳤는데?
아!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바로.
들어갔어, 들어갔어.
나이스. 또 왔어.
뒤에, 뒤에.
아, 이거 왜 이렇게 안 돼?
좋았어.
싱남아, 부탁해. 아이.
마벌, 마벌.
자, 나래가 길다.
우리 이거 점수해야 돼.
무조건 먹어야 돼.
점수. 점수해야 돼. 아, 됐다.
자, 위치로 빈자리!
그렇지!
미안.
야.
어서.
자.
길게! 아, 나, 이런 좋아. 이거 너무 좋아.
오, 나이스.
바로 쏴! 그렇지!
오.
아, 무게가 있어, 아주.
잘 돈다, 공부.
돌아서.
좋아. 위치로 빨리! 승남이가 때릴까봐. 살살. 말번.
나이스, 나이스. 됐다!
안 돼.
넘어왔어, 넘어왔어, 넘어왔어.
아이씨.
그렇지, 그렇지.
자, 오케이, 오케이.
복수했어, 이제. 그 빈자리.
기다리.
나이스, 나이스. 위치로!
아,
좋아, 좋아, 좋아.
됐어, 됐어.
아하하! Thank you.
아, 미안, 미안.
그렇지!
아니, 공을 그냥 맞추기만 하는데.
공이 넘어가 버렸다.
좋아.
아, 이런.
됐어, 됐어. 만들어, 만들어, 만들어.
다음 기회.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와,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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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그거 잘한 거야.
아,
잘한 거야, 그거.
좋았어. 힘이 있어서 됐어.
아, 자꾸 오른발.
아, 잘하고 있어, 잘했어.
좋다.
오른발. 아유.
됐어. 어우, 잘했어. Thank you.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좋아. 이렇게, 이렇게, 이런 거.
아, 들어왔어. 9대9.
다 따라왔네.
아이고. 2단 가겠습니다. 2단.
아니야, 아니야. 당연히 센터가 무조건 다 할 수 있으면 다 하라.
야, 역전!
역전 봤어, 역전 봤다고.
역구!
다 하라고. 양보하지 마.
편하게 하면 됩니다. 편하게.
잡자.
아, 왜 이러냐?
그래요. 6구 하나 12구.
그런 대로 올려줘.
아까 그거 어디 갔어?
한 게임용이었나?
나이스 서브.
2만 딱.
자, 긴장하고 긴장해.
아, 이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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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잡아야 돼.
다 할 수 있는 얘기야.
잘 줘야 된다는 부담감이 좀.
넘기만 넘겨.
좋아.
그러면
밑으로. 밑으로.
어이씨.
너무 고맙습니다.
아, 내가 할게.
진짜?
좋았어.
아! 3구!
애매하지.
결승전 3명!
2점 차야.
아, 점수 좋아요.
오, 이게 최고로 좋았어. 자, 밑으로.
때려!
나이스 컷.
아까처럼 정확하게 안 들어간다.
밑으로.
아!
아우.
4영!
아,
아, 5영!
야, 이상하네.
아니, 이거 컨디션 난조.
그게 꼭 들어올 것 같은데 왜 톡 떨어지냐, 볼이?
다 공격 범실이야.